안녕하세요, 여행상입니다. 오늘 여행상인은 여러분과 함께 오사카 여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사카는 예전 여행상인 컨텐츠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초급편이었고요. 이번에는 중고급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사카 여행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여행을 많이 하시지만 아마 이번 시간에 제가 세 가지 키워드로 추천해드리는 포인트를 통해서 한번 가보신다라고 하면 좀 더 풍성하고 즐거운 오사카 여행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세 가지 키워드는요, 바다, 섬, 그리고 온천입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바다입니다. 이 바다 하면 일본이라는 나라가 3면, 4면으로 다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딜 가든지 바다와 함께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오사카 여행은 바다보다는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그런 관광지라든지 그리고 명물, 그리고 여러 가지 대표적인 관광지들을 보는 쪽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바다랑은 조금 먼 여행지가 바로 오사카 여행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바다를 한번 제대로 즐기고 싶다라고 하면 오사카에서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와카야마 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라하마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바다와 관련된 음식, 그리고 관광지, 그리고 호텔들까지 굉장히 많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오사카 여행에서 바다를 제대로 만나보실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시라하마 하면 또 시라하마 해변이 굉장히 유명하고요. 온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바다를 보면서 해수 온천을 즐길 수도 있는 포인트, 그리고 여러 가지 맛집, 그리고 음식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대표 관광지들을 제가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요. 참치 해체쇼로 굉장히 유명한 쿠로시오 시장이라는 곳이 있고요. 그 외에 시라하마 해변은 여름이면 많은 일본인들이 찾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 관광지로는 산단베키, 그리고 또 엔게츠도라는 곳이 있어서요. 여러분들의 여행 계획에 풍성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다양한 곳이 바로 와카야마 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우라시마의 동굴온천이라는 곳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나고야까지 가시게 되는 이 일정, 간사이 공항으로 들어가서 나고야 공항으로 나오는 이 난키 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즐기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오사카 여행의 바다가 좀 더 풍성해지고 멋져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섬입니다. 일본 자체가 섬인데 무슨 섬에 대한 이야기가 특별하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숨겨져 있는 섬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고베에서 시코쿠로 갈 때 보면 중간에 작은 섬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섬을 뭐라고 부르냐면 아와지시마라고 부르는데요. 제주도의 3분의 1 크기라고 하니까 굉장히 큰 섬이기도 한데 여기가 다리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를 타고 어렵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여행을 하시다가 시코쿠로 자동차를 끌고 가실 수도 있다는 점에서 여기에 굉장히 큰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 가지 좋은 포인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온천, 관광지, 먹거리, 빼놓을 수 없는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곳의 포인트를 바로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이 있는 예술의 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보면 유메부타이라는 관광지가 있어요. 꿈의 무대라는 곳인데요. 예전에는 토사로 굉장히 황폐해진 그런 곳을 어떤 도시 재생 프로그램의 하나로 해서 이 유메부타이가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는 다양한 꽃, 그리고 나무들 이런 것들이 있는 정원들이 굉장히 많이 마련이 돼 있고요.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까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외에 대표 관광지로는 시코쿠와 아와지시마 쪽에 다리를 건널 때 보면 나루토라고 해서 바다의 그 소용돌이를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 당일치기로 온천을 즐길 수 있는 포인트들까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시코쿠로 가기 위한 아와지시마를 한번 기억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좀 더 특별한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온천입니다. 온천하면 사실 여러분들이 딱 떠오르는 게 이제 고베의 아리마 온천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흔한 그런 초급 단계의 온천 관광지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고베에서 위로 올라가시게 되면요, 키노사키라는 곳이 있어요. 2시간 10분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하시면 만날 수 있는 그런 온천 마을인데요. 사실 일본인들한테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오사카에서 당일 투어라든지 1박 투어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 바로 키노사키 온천가인데, 여기를 여행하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을 해드립니다. 저도 처음 갔을 때는 이 작은 마을의 분위기가 아마 여러분들이 일본을 가지 않으셨거나 아니면 갔다 오셨던 분들도 온천을 여행을 하시고 생각보다 좀 실망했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꿈에 그리고 또 항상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가 그대로 펼쳐지는 곳이 바로 키노사키 온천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작은 내천을 사이로 해서 벚꽃나무들이 잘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강을 따라서 온천 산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7군데의 그 온천 마을의 온천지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루 안에 7군데를 다 체험을 하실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그렇게 하면 무리가 되겠죠. 그래서 3군데에서 4군데 정도만 체험을 하셔도 충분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소토유 메구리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또 여기 유카타를 입고 체험을 하기 때문에 꼭 한번 즐겨주시면 좋겠고요. 봄이면 벚꽃이 너무 아름답게 펼쳐져 있고 밤에 유카타를 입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치 과거로의 어떤 여행을 한 것 같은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키노사키 온천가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한테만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사카 여행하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고베나 나라 그리고 이제 교토 여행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익숙한 여행지에 좀 지겹다, 그리고 또 이제 좀 새로운 게 없나라고 찾았던 분들이라면 이번 여행상인의 컨텐츠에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키워드 세 가지, 바다, 섬, 그리고 온천을 오사카 여행의 새로움으로 여러분들이 만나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여행상인이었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